오늘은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크게 세 가지 이벤트만 기억하세요. 첫째, APEC 한미 정상회담 오늘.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핵심이에요. 트럼프 정부가 한국산 반도체, 자동차에 어떤 입장을 보일지가 관건입니다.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현대차, 기아, 삼성전자 같은 수출주들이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기대에 못 미치면 단기 조정이 더 올 수도 있어요. 양방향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둘째, SK하이닉스 삼 분기 실적 발표 오늘 예정. 증권가 예상치는 영업이익 약 십일조 오천억 원대. 창사 이후 처음으로 십조 원을 넘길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만약 예상치를 상회하는 깜짝 실적이 나온다면 SK하이닉스는 물론이고 반도체 업종 전체가 다시 불붙을 수 있어요. 반대로 기대에 못 미치면 단기 조정이 더 올 수도 있습니다. 실적 발표 직후 주가 움직임을 예의주시하셔야 해요. 셋째, 미중 정상회담 내일. 무역전쟁 휴전 합의가 나올지가 최대 변수입니다. 만약 미국과 중국이 관세 완화에 합의하면 글로벌 반도체 자동차 업종 전체가 들썩일 수 있어요. 하지만 협상이 결렬되거나 기대에 못 미치면 또 다른 불확실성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님께 드리는 실전 대응 전략.